아빠, 엄마가 그러는데 할머니가 우리 돈 훔쳐갔대요. 할머니가 도둑이에요?
육십칠 세 김영숙 할머니. 며느리는 할머니를 도둑이라 부릅니다. 어머님이 우리 통장에서 오백만 원 빼갔어요. 씨씨티비에 다 찍혔어요. 며느리의 고함 소리가 집안에 울립니다. 하지만 손주 지훈이가 본 건 달랐습니다. 할머니는 그 돈으로 몰래 병원에 다녀오셨습니다. 삼 기 위암 진단서를 들고 아들한테 부담 주기 싫어서 내 적금 깨서 갚으려고 했는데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할머니. 할머니는 자식들 걱정시키기 싫어 혼자 암 투병하려 했던 겁니다. 하지만 이미 며느리는 고소장을 썼습니다. 할머니는 도둑 아니에요. 할머니 아파요. 병원 가야 돼요. 가족이란 이름 아래 얼마나 많은 오해와 상처가 쌓여가는 걸까요? 당신은 부모님의 진실을 알고 있나요?